안녕하세요. 역사강의 네 번째 시간이 아니라 세 번째 시간이군요. <laughs> 세 번째 시간. 자, 포로상편 모셔왔습니다. 반갑습니다.
Hi.
자, 오늘 포로상 처음 들어왔을 때 어땠어?
저요?
음, 음,
처음 들어왔을 때요? 아, 처음 들어왔을 때, 음, 네.
음. 아, 기억 안 나니?
모르겠어요. 네.
우리 농사왕이잖아, 처음이.
그저 그랬는데요. 네, 농상인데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렴.
농상이요?
어,
아, 그때 그냥, 처음으로 제가 한 거였는데, 그때, 뭐야, 팀인가? 그걸, 타진이랑 됐거든요?
응, 응, 그치.
예, 근데요, 뭐야, 처음 치고는, 네, 굉장히 편하게 했습니다.
타진이 잘해줬구나.
네, 잘 해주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그 다음부터 어땠어? 로상이 점점 편해지기 시작했잖아.
편해지기 시작한 거요?
음,
농상 바로 다음부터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격변했어, 얘가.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처음엔 되게 순수한 친구였는데 어느 순간 반항기. <laughs>
전 원래 이랬어요.
원래 그렇다.
네, 진짜 모든 멤버들한테 다 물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다 똑같은 대답을 할 거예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가가마군님이랑 어떻게 친해졌나요?
아, 가가마고님이요?
네.
몰라요. 그때요. 아, 그 이제 그냥 이제요. 기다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아, 그니까 그 모이는 시간이 있었는데 저랑 가가랑 먼저 들어가 있었어요.
그치, 그치. 아, 그땐 좀, 좋다.
아, 제일 먼저 엄청 빨리.
어, 어.
그런데요, 인사하니까 받아주더라고요. 그냥 친하게 친하게 지낼래요?
아,
네, 친하게 지냈어요.
커플 스킨까지 맞추고. 정말 대단해.
그건 그냥 가가가 준 거예요.
아, 가가님이 참 대단한군요. 나중에 가가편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할 게 뭐가 있을까?
대체 그 친구는 말을 언제 할까요?
<laughs> 그 친구라니, 가가 너 친구야?
네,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알았어, 알았어. 그 친구 마이크 있답니다.
알아요.
아, 그래? <laughs>
네, 이미 들어봤어요.
아, 그럼 전화번호 얻었겠네?
왜 얻어요, 그를?
어, 오케이. 그 다음 또 뭐 질문할까? 지금 팀 로커스 만족하십니까?
아니요?
아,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네네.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아, 이 편안한 안정감.
아, 그러시구나.
와, 너무, 너무, 와, 씨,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음, 얼마 좋으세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이렇게 좋을 순 없어요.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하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네.
아, 앞으로 우리 팀 로커스 열심히 참여하시겠습니까?
어, 아니, 아니, 제가 이거 고민하면 안 되지.
그거 왜 고민하지?
예, 잘 참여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laughs> 로커스, 팀 로커스 역사강의 로, 로상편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타자 지목해주세요.
다음 타자요?
음,
다음 타자는 바로 그냥, 어, 노란 머리로 갑시다.
아, 오케이.
노란 머리 이성.
노랑머리 이성의 역사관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